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치매와 파킨슨병과 같은 신경 퇴행성 질환들이 우리의 삶에 어떤 심각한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먼저 낙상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요? 노인 인구에서 흔하게 발생하는 낙상은 대퇴골 골절로 이어지곤 하며 치료하지 않을 경우 6개월 내에 사망할 확률이 무려 40%에 달합니다. 이러한 낙상은 주로 집안에서 발생하며 미끄러운 바닥이나 부적절한 조명이 주된 원인입니다. 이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집안 곳곳, 특히 침대 밑과 화장실에 쿠션 타일을 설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겨울철에는 미끄럼 방지가 되는 쿠션 속옷을 착용하시는 것이 골절 방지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어서 영양실조 문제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실제로 치매나 파킨슨병을 앓고 있는 환자의 약 40%가 영양실조를 겪고 있습니다. 이들은 음식의 맛을 잘 느끼지 못하고 배고픔을 느끼지 못해 제대로 된 식사를 하지 않게 됩니다. 뉴스 보도에 따르면 이러한 문제는 특히 단독 거주 노인에서 더욱 심각하며 이는 그들이 필요한 영양소를 섭취하지 못해 다양한 건강 문제로 이어진다고 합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식사일기를 작성하고 정기적으로 영양 상태를 평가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흡인성 폐렴의 위험성입니다. 치매나 파킨슨병 환자는 종종 음식이나 물을 제대로 삼키지 못해 폐렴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 문제가 주로 발생하는 이유는 연하장애 때문이라고 지적합니다. 연하장애는 치매 환자가 음식을 삼킬 때 음식물이 기도로 들어가는 것을 막지 못하게 만듭니다. 가족들은 환자가 음식을 섭취할 때 삼키는 모습을 주의 깊게 관찰해야 하며 증상의 변화가 있을 때 즉시 의료적 조치를 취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이제 치매와 파킨슨병의 초기 증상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기억력 감소. 특히 최근 일어난 일에 대한 기억력 손상이 대표적인 증상입니다. 간단한 사실, 약속, 대화의 내용 등을 자주 잊게 됩니다. 판단력 및 의사결정 능력 저하. 평소보다 결정을 내리는데 더 많은 시간이 걸리거나 평상시에는 하지 않을 나쁜 결정을 하는 경우가 늘어납니다. 일상적인 작업 수행의 어려움. 평범한 일상활동이나 익숙한 작업 수행에 어려움을 겪습니다. 예를 들어 요리법을 따르거나 월급 관리, 약 복용 등이 포함됩니다. 시간과 장소에 대한 혼란. 날짜, 계절 또는 시간을 혼동하거나 자신이 어디에 있는지, 또는 어떻게 그곳에 왔는지를 기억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언어 사용의 어려움. 대화 중 적절한 단어를 찾지 못하거나 이름을 기억하는 데 어려움을 겪거나 대화가 이어지지 않는 경우 등이 발생합니다. 이러한 증상들은 환자의 독립성과 삶의 질을 크게 저하시킬 수 있으며 치료와 관리가 적시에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심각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초기 증상을 인지하고 전문가와 상담하여 적절한 조치를 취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오늘의 토론을 마무리하며 이러한 조건들은 단순한 생활 습관의 변화와 주의 깊은 관찰로 크게 개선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를 위해서는 환자뿐만 아니라 가족 구성원들의 적극적인 참여와 의료 전문가의 지속적인 지원이 필요합니다. 만약 여러분 중에 이와 같은 조건을 가진 친지가 있다면 오늘 제가 말씀드린 사항들을 반드시 기억해 주세요. 여러분의 의견과 경험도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건강한 삶을 유지하고 개선하는 데 이 정보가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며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치매나 파킨슨병과 같은 질환을 앓고 있는 사랑하는 사람을 돌보는 것은 쉽지 않지만 우리 모두의 작은 관심과 노력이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